김호중 군, 김호중 군의 목소리를 참 좋아합니다. 그때부터 김호중 씨의 팬이라고 하면 이상하지만 동지가 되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사실 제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나가기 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었어요.
네.
근데
어떤 고민인지 조금 짐작이 갑니다. 예. <laughs>
선생님께서 대구에 공연을 한번 하러 오신 적이 있으신데 제가 이거 선생님 앞에서 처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
아, 네.
근데 우연히 저 뒷좌석에 저는 앉아 있었습니다. 그때 관객하고 선생님하고 질문하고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. 어느 여성분께서 질문을 하셨는데 어렸을 적엔 우리 아버지 가수셨는데 나이가 지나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 이제는 나의 가수가 되어 계시네요. 이런 말씀을 하셨었습니다. 근데 그날 이후로 제가 꿈이 바뀌고 또 음악에 대해서도 좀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바로 그날이 아니었나 싶거든요.
네.
저도 선생님처럼 그냥 노래하는 사람으로 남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정말 좋은 조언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자주 봅시다.
예.